무단 횡단하던 70대 남성이 굴삭기에 깔려 숨졌다. 15일 뉴스1 보도에 따르면 굴삭기 운전자 60대 A씨는 지난 12일 낮 1시 28분쯤 서울 양천구의 한 사거리 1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다가 무단 횡단하던 70대 B씨를 쳤다. 사고가 발생한 장소는 초등학교 앞 사거리였다. 사고 직후 B씨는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목숨을 잃었다. 경찰은 조만간 A씨 피의자로 불러 조사할 계획이다. 차와 사람이 부딪혔을 경우 과실 비율은 천차만별이다. 과실 비율 정보 포털에 따르면 횡단보도 내 신호등 있음, 횡단보도 내 신호등 없음, 횡단보도 부근 신호등 있음, 횡단시설 부근 신호등 없음, 횡단보도 없음 등 사고가 발생한 도로 사정에 따라 과실 비율이 달라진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퍼프포스트, 케야.